안녕하세요. 유튜브 돈되는 경매 TV 운영 중인 20년 경력 한울경매 송실장입니다. 오늘은 수영구 핵심 입지 수영강 동원 로얄듀크 33평형 104동 8층 경매 물건 소개해 드릴 텐데요. 사건 번호 2024 타경 2963번 부산지방법원 동부산 6기에서 진행됩니다. 소재지 부산광역시 수영구 수영동 552번지, 전용면적 33평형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2026년 2월 24일 화요일로 최초의 감정가 5억 1,100만 원에서 유찰되어 30% 하락한 경매 최저가 3억 5,770만 원입니다. 이 가격대 같은 단지 일반 매매랑 비교해 보시면 왜 경매로만 가능한 진입 구간인지 바로 체감하게 되실 텐데요. 현장에서 가장 먼저 느낀 건 단지 분위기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점입니다. 본건 33평형 A타입으로 방 3개, 욕실 2개, 남동향 구조입니다. 2025년 12월 29일 기준 지난 10월분까지 관리비 미납 내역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단지는 총 5개 동 423세대, 최고층 26층 중 본건 8층입니다. 사용 승인일 2014년 2월이며 총 주차대수 세대당 1.14대입니다. 정문에서부터 본동 104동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송 실장이 직접 걸어가 볼 텐데요. 이렇게 정문을 지나 왼편에 보면 귀여운 물고기가 인사를 해주더라고요. 입구 왼쪽 편 보이는 골목을 따라 상점들이 위치해 있었고요. 정문에 보이시는 인포메이션 확인해 보면 저희 104동은 단지 내 가운데쯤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매물 현황 저층 5억 3천만 원부터 중층 7억 5천만 원까지 나와 있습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현황 살펴보면 저희와 동일한 평형 2026년 1월 102동 24층이 5억 8,700만 원, 104동 12층이 5억 6천만 원에 매매 실거래되었습니다. 최고가는 2021년 8월 102동 1층 6억 6,500만 원 매매 실거래되었습니다. 104동은 1호부터 6호 라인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보니 가운데 4호 라인은 없더라고요. 1층 공동 현관문 보안 시스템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었고요. 문을 지나 들어가게 되면 양쪽으로 우편함이 있었는데 우편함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총 2대 운영 중에 있었습니다.
주차장으로 직접 내려가 보았습니다. 주차장은 주출입구 단지 내 두 군데로 형성되어 있으며 이렇게 오른쪽으로 경비원실이 있었으나 근무는 하지 않더라고요. 왼쪽으로는 전기차 충전시설 확인했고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차 공간은 아직 여유로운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하 주차장을 통해 본 호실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호선 망미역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3호선 수영역, 2호선 수영역 모두 도보권입니다. 인근으로 코스트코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어서 장보기는 정말 편리하겠더라고요. 최고층 26층 확인하셨고요. 저희 물건지 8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개 일반적으로 엘리베이터 내에 게시물이나 광고물들이 많이 부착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8층에 도착해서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게 되면 정면으로는 이렇게 벽이 보이고요. 왼쪽과 오른쪽에 3개의 호실이 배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창문을 통해서 저희 8층에서 볼 수 있는 수영동 모습 보여드리면서 잠깐 쉬어가 보도록 할까요? 밖으로 나와 분리수거장 모습도 확인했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옆으로는 자녀들 교육하시면서 많이 거주하셔서인지 자전거들이 잘 주차되어 있더라고요. 단지 내 여러 가지 커뮤니티 시설 운영 중에 있었고요. 이렇게 단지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앉을 수 있는 공간과 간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운동기구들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곳은 단지 내에서 운영 중인 어린이집이고요. 바로 옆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었습니다. 관리사무소와 경로당이 위치해 있는 건물이고요. 건물 앞으로는 지금은 겨울이라서 그런지 사람은 없었지만 배드민턴장이 있더라고요. 저희 백사동은 정문 말고도 오른쪽 이렇게 보조 출입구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실 수도 있는데요. 송 실장이 직접 계단을 통해서 저희 본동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단지는 수영 사적공원과 부산 수영경찰서 가운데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영, 연산, 센텀 생활권을 동시에 쓰는 위치에 있습니다. 특히 수영강 산책로가 바로 인접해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학군 역시 수영구 특성상 안정적인 편이라 단기 매매도 좋지만 오래 거주하는 수요가 중심인 단지고요. 그래서 이 물건은 싸게 사서 바로 파는 경매보다는 좋은 입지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지 가운데 길을 따라 걸어가 보면서 단지 내 관리 상태, 그리고 조경, 그리고 동간 간격이 얼마나 잘 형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영강 동원 로얄듀크 33평형 104동 8층 물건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본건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자세한 상담 필요하시다면 아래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송미선 실장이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돈되는 경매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